울산 남구 옥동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. 지난 시월 백육십 타입 십일 층이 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입주 십일 년 만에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. 인근의 아파트 단지는 백사십칠 비 타입 십팔 층이 지난 이월 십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이 년 전 역대 최고가 십사억 팔천만 원보다 사천만 원 낮은 수준입니다. 울산대공원과 가까운 이 아파트는 지난 구월 백팔십구 타입 이십 층이 십사억 천만 원에 팔렸습니다. 삼 년 전 역대 최고가 십오억 천오백만 원보다 일억 오백만 원 낮은 가격입니다. 이백구십팔 세대 규모인 이 아파트는 지난 구월 백팔십오 타입 오 층이 십이억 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이 년 전 역대 최고가인 십사억 팔천만 원보다는 이억 칠천만 원 낮은 수준입니다. 울산대공원과 가까운 데다 학군도 좋아 울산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남구 옥동. 그 명성에 걸맞게 아파트 가격은 역대 최고가에 근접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부동산 대출 규제 여파로 매수 심리가 얼어붙으면서 연말로 접어들수록 거래가 얼어붙고 있습니다.
매매는 많이 나와요. 음. 근데 매매가 거래는 또 거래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음. 매매는 많이 나오지만 전세는 안 나오고, 그렇다고 매매 거래량이 많은 것도 아니고 음. 좀 그래요.
전문가들은 실물 경기 침체까지 겹치면서 핵심지 아파트도 당분간은 거래가 줄고 가격 상승도 기대하기 힘들 걸로 전망했습니다.
경기 침체라든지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아져서 모두가 떨어지는 상황이라면 옥동도 마지막에는 뭐 계속 올라간다라고 할 수는 없.
울산 지역 미분양 아파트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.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시월 기준 울산의 미분양 아파트는 이천팔백삼십육 가구로 구월보다 십칠 점 사 퍼센트가 늘어 전국에서 가장 큰 폭의 증가세를 보였습니다. 울산경제신문 eTV 뉴스였습니다.
eTV.